요즘 도로나 인도 할 것 없이 곳곳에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는 전동 킥보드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통행 방해는 물론 사고로 이어지기도 하지만 이를 제재할 마땅한 규정이 없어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신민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심 횡단보도 앞 인도에 공유 전동 킥보드들이 아무렇게나 세워져 있습니다. 길을 건넌 사람은 인도를 가로막은 킥보드 사이로 불편한 걸음을 옮겨야 합니다. 낮 시간 대학교 교정, 차량 통행이 많은 주차장과 도로변에도 전동 킥보드가 무질서하게 놓여 있습니다.
저도 차를 갖고 다니다 보니까 차 주차장에 이렇게 지정구역을 만들어 놓으면은 차는 어디다 주차를 해야 될지 모를 정도도 있었고.
많이 주차하는 곳에 주차하거나 차가 못 댈 만한 곳, 그런 곳에 주차해요. 통행이 불편 없을 정도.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은 그냥 막 길에다 한복판에 놔두기도 하는 거.
전동 킥보드는 대여와 반납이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소수의 이용자 편의를 위해 훨씬 많은 일반 시민들의 불편은 고려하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이용객의 편의에 따라 아무 곳에나 세워진 전동 킥보드는 이용객 스스로의 안전을 위협할 뿐 아니라 차량의 피해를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최근 광주시가 업체들과 협약을 맺고 공유 킥보드 주차존을 이용할 경우 요금을 할인해주기로 했지만 달라진 게 없습니다. 부산시처럼 도심 곳곳에 전용 주차구역을 설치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지금 아직 개소수는 아직 미정이긴 한데 음. 각 자치구별로 설치를 하려고 하거든요. 저희 시는 이제 각 자치구별로 이 장소가 설치가 가능한지 검토를 요청한 상태입니다. 그 부분에 관해서는 이제 도로점용 허가 문제도 있고 해서.
이 역시 강제성 없는 권고여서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이용 편의만 쫓는 전동 킥보드가 거리의 골칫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kbc 신민지입니다.